영아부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집에서 예배드리게 되었죠. 어쩔 수 없어요. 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막 퍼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사람들이 많이 많이 모여서는 안 되고 각자 집에서 건강을 지키면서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해요. 아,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건강 잘 지켜주시고 또 오늘 윤미경 권사님 통해서 선교사 이야기 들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지혜를 많이 많이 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우리 윤미경 권사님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네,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 오늘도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선교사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그 전에 먼저 선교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선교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선교라고 해요. 선교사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을 선교사라고 하지요. 우리가 지난주부터 함께 듣고 있던 실제로 있었던 선교사 이야기의 제목은 바로 아이티의 나쁜 날씨예요. 아이티 나라에서는 아기가 태어날 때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아기의 이름을 지어준다고 이야기했었어요. 폭풍우가 치는 날 태어났다고 해서 나쁜 날씨, 그리고 왼발이 정상이 아닌 채로 태어났다고 해서 절름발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고 했지요. 우리 친구들, 어, 지난 시간에 절름발이 친구가 자기가 성경반에 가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되었다고 나쁜 날씨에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리고는 나쁜 날씨에게도 다음번에 성경반에 갈 땐 너도 같이 가자라고 초대했어요. 나쁜 날씨는 좀 두렵긴 했지만 약속한 날이 되자 약속한 장소로 달려갔어요. 하지만 덤불 속에 숨어서 절름발이가 오는지 지켜보고 있었지요. 얼마 후에 절름발이가 오자 절름발이는 나쁜 날씨가 오는지 기다렸어요. 하지만 나쁜 날씨가 오지 않자 나쁜 날씨를 위해 기도한 후에 그 산기슭에 있는 오두막이 있는 곳으로 걸어가기 시작했지요. 나쁜 날씨는 조심해서 절름발이에게 들키지 않도록 하며 숨어서 그 뒤를 따라갔어요. 그리고 마침내 사람들이 모여있는 큰 나무 밑에 도착했을 때 나쁜 날씨는 그 사람들이 있는 곳에 나가는 것이 두려워서 여전히 덤불 속에 숨어서 그들을 지켜보았어요. 그런데 이상한 것이 하나 있었어요.
아이티 나라 사람들은 절름발이는 재수가 없고 불행을 가져오는 사람이라고 해서 모두 피하고 두려워했지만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절름발이가 가까이 오는데도 도망치지 않고 그에게 아주 친절하게 대해주었어요. 그리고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얼굴은 너무나 행복해 보였지요. 잠시 후 한 사람이 앞으로 나오더니 천으로 씌운 네모난 판에 그림을 붙여가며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잘못한 것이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나쁜 날씨는 자기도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절름발이에게 불친절하게 행동하고 하나님께 잘못했던 일이 생각났어요. 그 선생님은 계속해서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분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으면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그 말을 들은 나쁜 날씨는 그 자리에서 즉시 하나님께 자기가 지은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리고 모든 이야기가 끝나자 그 선생님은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어요. 만약 여러분 중에 이 예수님을 진심으로 마음에 믿고 모셔드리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앞으로 나와주세요. 나쁜 날씨는 그 이야기를 듣자 용기를 내어서 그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나아갔어요. 그리고는 자기가 덤불 속에 숨어서 예수님을 믿은 사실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 이야기를 옆에서 듣고 있던 절름발이는 너무나 기쁜 표정으로 나쁜 날씨를 쳐다보았지요. 그렇게 해서 나쁜 날씨도 그 성경반을 통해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쁜 날씨와 절름발이의 마음은 마치 하늘을 날아가는 것처럼 너무나 기뻤어요. 이제 절름발이의 집으로 가는 오솔길 앞에 도착했을 때 절름발이가 말했어요. 나쁜 날씨, 난 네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계속 기도했었어. 이제 네가 하나님의 용감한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예수님께서 너와 함께 해주시도록 기도할게. 응, 고마워 절름발이. 난 내가 구원받아서 정말 기뻐. 그리고 너랑 친구가 된 것도 정말 좋아. 그래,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말한 후 절름발이는 나쁜 날씨의 팔을 꼭 잡아준 뒤 자기 집으로 가는 길을 향해 걸어갔어요. 나쁜 날씨도 서둘러서 집으로 걸어가며 생각했어요.
만약 아버지가 내가 예수님을 믿은 것에 대해서 알게 된다면 나를 심하게 때리시겠지? 그리고 나쁜 날씨는 가시채찍으로 아버지께 맞는 모습을 생각해 봤어요. 그것은 너무나 두려운 일이었어요. 하지만 자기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을 생각하자 기쁜 마음이 더 커졌지요. 집으로 돌아온 나쁜 날씨는 장작더미 위에 올라가서 선생님께 받은 요한복음 성경책을 열심히 읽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나쁜 날씨! 나쁜 날씨 어디니? 나쁜 날씨 어딨어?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나쁜 날씨는 얼른 성경책에서 눈을 떼었어요. 하지만 바로 그때, 나쁜 날씨 이 녀석! 너 여기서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 그 손에 들고 있는 그 책은 뭐냐? 나쁜 날씨는 더듬거리는 소리로 아버지께 말했어요. 저, 이건 성경책인데 요한복음이에요. 제가 성경관에 가서 예수님을 믿고 선물로 받은 거예요. 뭐? 새 종교에 대해서 절대 듣지 말라고 분명히 말했지. 너 이 녀석 그 책 이리 내! 아버지는 성경책을 빼앗았어요. 그리고는 성경책을 뚫어져라 쳐다봐 보았지요. 아이티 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글씨를 읽을 줄 몰랐어요. 나쁜 날씨 아버지도 글을 읽을 줄 몰랐기 때문에 한참 동안 그 책만 쳐다보고 있더니 나쁜 날씨에게 말했어요. 이 책은 해로운 책이다. 마을의 사제가 우리 마을에 해로운 책들이 들어왔다고 말했어. 그러자 나쁜 날씨가 용기 내어 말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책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도록 그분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고요. 입 닥쳐! 넌 나에게 아무 말도 할 수 없다. 이 온 마을을 통틀어서 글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은 너 하나뿐이다. 하지만 난 네가 이런 해로운 책을 읽으라고 책 학교에 보낸 것이 아니야. 아버지는 그 책을 뚫어져라 쳐다보며 또다시 나쁜 날씨에게 소리쳤어요. 이 책이 해로운 책인지 아닌지 글씨를 아는 사람들에게 가서 물어보고 와야겠어. 아버지는 책을 들고 터덜터덜 오솔길을 걸어 내려왔지요. 나쁜 날씨는 그런 아버지를 무서워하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그리고 잠시 후 아버지가 숨을 헐떡거리며 올라오더니 나쁜 날씨에게 마구 성경책을 흔들며 소리쳤어요. <laughs> 마을의 사제도 마법사도 이 책이 해로운 책이라고 했어. 넌 다시는 이 책을 볼 수 없다. 아버지는 이렇게 말하더니 그 소중한 요한복음 성경책을 갈기갈기 찢어버렸어요. 그리고는 다시 쿵쾅거리며 밖으로 나가셨지요.
나쁜 날씨는 그런 아버지의 뒷모습을 보며 눈에 눈물이 가득 고였어요. 그리고 나쁜 날씨의 가슴은 너무나 아파왔지요. 그날 저녁 나쁜 날씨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난 그 하나님의 책에 대해서 더 알아야 해. 난 그 성경책을 다 읽고 싶어. 나쁜 날씨는 그 성경책을 또다시 얻을 수 있을까요? 다음 날부터 나쁜 날씨는 매일같이 다음 성경반에 갈 수 있는 날을 손꼽아 기다렸어요. 그리고 마침내 성경반에 가게 되었을 때 나쁜 날씨는 성경 공부를 다 마친 다음에 선생님께 또다시 요한복음 성경책을 선물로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나쁜 날씨는 집으로 돌아와 열심히 그 성경을 읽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또다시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려왔지요. 나쁜 날씨, 이제 우리 신들에게 제사할 시간이다. 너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나쁜 날씨! 나쁜 날씨는 얼른 성경책을 덮었어요. 하지만 이번에도 나쁜 날씨는 아버지에게 들켜버리고 말았지요. 아버지는 나쁜 날씨를 발견하고는, 아니 이 녀석! 너 도대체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그 손에 들고 있는 그 책은 지난번에 읽던 책이랑 똑같은 책이잖아. 이 나쁜 녀석, 왜 아버지 말을 듣지 않는 거야? 그 책 이리 내! 아버지는 또다시 책을 빼앗아서는 갈기갈기 찢어버렸어요. 아버지! <laughs> 나쁜 날씨의 눈에서 마구마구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그 책은 정말 좋은 책이라고요. 그 책에 있는 내용은 모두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고요. 하지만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러자 아버지는, 아이고 아이고 이 녀석, 네 놈에게 악령이 들어도 단단히 들었구나. 이제 우리 가족은 모두 병들어 죽게 될 거야 이놈아. 그리고 우리 가축들도 다 죽게 되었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는 이렇게 울부짖으며 나쁜 날씨의 머리를 세게 후려치고는 큰 소리로 아버지가 말했어요. 이제 네 마음속에서 그 나쁜 예수라는 귀신을 내쫓지 않으면 너는 이제 내일부터 매일 밤 매를 맞게 될 줄 알아. 알았어? 아버지는 이렇게 무섭게 소리치고는 밖으로 나가셨어요. 나쁜 날씨는 그런 아버지에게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예수님을 알려줄 수 있을까 생각했지요. 이제 나쁜 날씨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정말로 아버지에게 매일매일 무서운 매를 맞게 될까요? 그 이야기는 다음 이 시간에 계속됩니다. 우리 친구들, 코로나가 무섭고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한 주간 동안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부모님께 순종하면서 건강하게 잘 지내고 또다시 만날 수 있길 바래요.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
교수님 하셔야 돼요. 여러분 잘 들으셨죠? 진짜 재밌는 선교사님 이야기 다음 주에 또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 나쁜 날씨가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하나님의 어떤 도움을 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 주간 잘 지내도록 해요. 자, 함께 하나님께 복을 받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영아부 친구들 머리 위에, 함께하는 모든 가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예배 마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